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쿠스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독일에서 홈바를 즐기는 바쿠스입니다. 나의 술 해방일지 소주 편. 오늘은 위스키가 아닌 다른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사실은 왜 위스키인가 라는 테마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러려면 제 인생에서 술이란 무엇인가부터 이야기를 풀어내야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아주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인 여기 유튜브에 그 아무도 관심 없는 나의 술 음용기를 말하여 봅니다. 적지 않은 나이가 된 지금 나와 함께는 술이 무엇인지, 그 시작은 어디였고 그것에 끌림을 받게 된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소주를 말하다. 공식적인 제 첫 번째 음주 경험은 고등학교 때입니다. 당시 저는 남녀공학 고등학교를 다녔었는데요. 1학년 입학 첫 주 담임 선생님께서 남학생들만 따로 중국집에서 상견례와 비슷한 회식을 했었더랬습니다. 음식은 단촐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각자에게는 짜장면이, 그리고 중간중간 탕수육과 군만두 몇 그릇이 긴 테이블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때를 쉽게 여러분께 설명드린다면 아마도 영화에 자주 나오는 장면인 80년대 운동부 회식이나 영세한 동네 건달 무리들의 회식씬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허름한 중국 음식점 2층 칸막이를 열어놓은 긴 방 안쪽에는 운동부 주장이나 건달 무리들의 큰 형님이 앉아 계시고, 이열종대로 늘어놓은 간결한 식탁에는 특별할 것도 없는 일품 음식과 술잔 하나, 간단히 밥 한 끼 하는 것으로 알고 모였던 아직 서로 서먹하는 사이들의 친구들, 그리고 한 학기를 이끌고 가실 어렵기만 한 담임 선생님, 모두에게 짜장면이 한 그릇씩 놓여졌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소주를 주문하셨고 모두의 잔을 채워주시면서 술자리의 클리셰이기도 한 술은 어른과 함께 배워야 한다는 말로 시작하는 한 학년의 시작을 잘 해보자는 취지의 훈시를 하셨던 기억입니다. 저희 반 남학생 모두는 누가 시작한 것도 아닌데 무릎을 꿇고 소주 한 잔에 선생님께 충성의 서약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지금 되돌아보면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 나올 만한 그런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장면이지만 제게 소주는 그런 귀하고 소중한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게는 LP를 모으는 취미가 중학생 때부터 있었는데요. 고등학생 시절에는 거의 매월 한 달 용돈을 모아서 종로에 있는 신나라 레코드, 서울 레코드 같은 도매점들과 세운상가, 낙원상가 주변에 백판이라 부르던 불법 복제 LP를 파는 노점을 찾았더랬습니다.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30, 40장의 LP를 빨간색 노끈에 묶고 세운상가 아래 아무 노점에 앉아 섞음 순대 한 접시를 안주 삼아 마시던 소주 반병이 얼마나 낭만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 앉으면 적당한 취기와 품에 안는 LP들 그리고 차창 밖의 풍경은 나에게만 허락된 풍경인 듯 했습니다. 고3 입시 때는 입시 100일을 앞둔 어느 가을 오후 절친 몇 명과 학교 뒷산에서 체육관과 함께 하던 것도 소주였고요. 대학에 진학해서는 늦은 강의가 끝나고 집으로 향하는 건대 입구 전철역에서 내리면 환승버스를 기다리는 중간 시간에 포장마차에서 즐기는 술도 바로 이 소주였습니다. 소주를 마시면 캬라는 소리는 당연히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나의 20대는 어찌 그리 외로웠는지 대체 누구를 그리 그리워했는지도 모르면서 센치해졌었는데 그것을 한몫 도와주는 친구가 바로 소주였습니다.
이후 20대 후반 급히 독일로 학업을 이어가게 되고 그래서 결혼도 서두르게 되었는데요. 전설의 IMF 시기여서 친가와 처가 어디에서도 저는 도움을 받지 못하는 궁색한 유학생의 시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수년의 유학생활 그리고 독일에서의 취업, 영주권을 얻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소주를 사 마시지 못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갖게 되고 아이들도 키우고 나름 삶이 안정될 쯤 프랑크푸르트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한 식당에서 가족이 호기롭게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메뉴판에 나와 있는 소주 한 병이 15유로나 되었습니다. 한 병 가격이 원화 25,000원에 해당하는 금액인데요. 어린 딸들과 아내를 앞에 두고 고기를 굽고는 있지만 저는 그때 그 한 병의 소주는 차마 주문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독일에도 한인 온라인 마켓이 많이 생겨났고 한국 식재료를 주문하면서 소주 몇 병을 같이 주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냉동 순대를 쪄내고 한 병의 소주를 저만을 위해 세팅하는 호사를 부려봅니다. 지금 이 한 잔의 소주는 로얄 살루트 32년, 발렌타인 30년, 그리고 조니워커 블루보다 더 긴 숙성 기간을 거친 한 잔입니다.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야 일상의 노곤함을 저렴한 가격으로 웬만하면 때마다 즐길 수 있는 것이 소주의 장점이라 할 수 있겠지만 제게는 특별하고도 값진 한 잔의 소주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주의 한 잔의 감성을 이어가게 되는 독일의 술 그리고 유럽의 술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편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소년에서 청년으로 그리고 어른이 될 때 그 삐걱이는 감정의 순간 요동치는 운명의 틈을 메워주었던 소주. 오늘은 여기까지 위스키 베가본 독일에서 바쿠스였습니다. 이거지.